안녕하세요,
야,
갑시다.
야, 저 반대편.
오, 저 잘 쏘는데? 나 한 대 맞았어, 보정기.
너 죽은 거지?
안 피해도 죽은 거냐?
바로, 아, 기절이었어.
아, 생각보다 안 빡센데?
오늘의 보스.
아까보다는 잘
오늘의 보스는 뭐야?
어? 보스를 오늘 알아보는 건데 너무 좋구만. 보성기 3대 여기 남아.
오, 보정기 가져와주면 고마워.
아, 진짜 그, 드링크 두 개, 진통제 하나를 너무 잘 맞았어. 아, 이게 참.
안 써도
우찬이, 저 우찬이 너 사랑해서 뒤에서 왜 안 보냐?
나는 베릴인데도 그랬어. 존나 쫄면서도 총소리 나면 들어갔어, 그게.
오, 그래서 뒤였어?
그러면,
아니, 그 반반이었지, 확률이. 그때는. 그때는 막 떡대주고 존나 쫄면서 컨트롤 걸어가면서 근데 갑자기 저기 앞에 빡 나한테 팍 달려와. 그럴 때마다 오씨 하면서 좌클릭을 눌렀는데 죽어있어. 뭐야, 닉네임.
왜 이렇게 붓이 많냐?
야, 송기 AR 찾았다. 아무거나 찾으라고?
갖고 갖고 와야 돼.
오케이. 보정기를 꼈는데 오히려 맹이 정문이
또 사람이야?
그런 중임.
킹 내 거, 아, 안 돼, 내 건데. 뭐 올라오다.
등산하러 왔대. 건강을 위해.
뭘.
네.
파이난에 있다.
야, 딴 건 직업이 아니지.
보시야? 또 있네?
어, 좋아. 이제 보정기.
아, 또. 나이스, 살리고.
그치.
또 뒤에, 뒤에. 나이스.
이 새끼들 뭐야.
한 명 더, 한 명 더.
야, 누워서 돌고래 타고.
너야?
내가 쏜 거야.
오케이. 피카츄로 화면이 좀.
나 좀 들어갈게. 얘네 싸우는 거.
야, 야, 얘 이거 디캠 오늘따라 왜 이렇게 힐캠 잘 나오지? 사람?
봇.
어,
그냥 떨어져도 상관없다는 마인드인 줄 알았는데 그냥 떨어진다는 마인드로 하고 있더라고. 뺏어갈 거야?
야, 이건 나중에 봐야 돼.
끝났어?
끝났다네요.
끝났어? <laughs> 어디야?
야, 아, 양각 미치겠다, 진짜. 아이, 아, 저 계단 위쪽에 하나 올라갔어요. 나부터 살려줘.
아이, 너, 아씨.
<laughs> 저기. 아, 나 갑바 터졌어, 어디야? 왜요, 치울게. 오, 오빠, 나의, 오, 오빠 미안해. 아, 자, 끝.
잘 가시고.
사정이 뭐가 있어?
그럴만해.
원래 그래.
발로란트는 그 본저장 유발 게임이잖아.
나갔는데? 어어어어. 나이스 오빠 먹어줘요.
뭐지? 나 3인칭인데 1인칭 하고 있었어.
내 영수야, 영수야, 영수야. 영수야, 나를 뒤로 빼라.
아야, 2층이야.
애들과 동해 나쁜 놈들 이 노래를 기다리네.
부시야, 게다가.
이제 안 해도 될 거네. 될 것 같네. 자꾸 나 빼고 가서 걸
뭐야.
야, 야, 2층.
뭘 구해, 다 부시야.
눈물로 불러 제일 필요할 때만 모두
야! 야! 낙사할 뻔했어, 나.
저기서 그래.
아, 그렇네.
빌릴 수도 있다. 야, 야, 애답 있어.
확인.
이게 AI인가?
아야, 불 아니야. 얘네
잡을까?
이 새끼 뭐냐? 야, 나한테 붙지 마. 멀리서 지켜봐. 포탑 세워서.
개새끼.
이벤트 같아지.
아씨, 발소리 너무 무서워.
아, 와. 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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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어.
아이, 개새끼.
예전 그 배틀그라운드의 그 맛을 해보는 느낌이야, 나.
난 예전이라면은 산호 없었을 시절이 더 좋음.
아, 그건 인정.
I break a pause.
옛날에 ZS 무빙 아는 사람? 옛날에 ZS 무빙 못했으면 다른 사람
I wait. Oh, baby, 'cause I know I was the cause. Every time I close my eyes, I see your face.
트래포트.
I'm longing for your kisses and your sweet embrace. Now you're saying you need time and that you need your space, and you don't know if things will ever be the same.
야, 화 때린대, 지금도.
But I will wait for you, and I'll
나 야, 앞에, 앞에, 바로. 가자, 가자, 가자.
나 일로 와.
do anything that you want me to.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Just let me into your heart. Let me into your heart.
아, 진짜 에임 존나 못하네.
Just let me into your heart.
나이스.
Let me into your heart.